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주지소임을 맡고 있는 원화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20여 년이 넘는 오랜 세월 동안 소림사 불사를 위하여 자비원력으로 끊임없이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던 전 성주 관음사 주지스님이시며 소림사 회주이신 지산 큰 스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너무나도 <laughs> 부족하다 보니 불사 도중 어려운 일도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멀리서 묵묵히 힘이 되어주신 분이 계신데 제주도 불탑사에 계신 바로 저희 은사 스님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 멀리 제주도에서 신도님들과 함께 쉽지 않은 길을 와주셨습니다. 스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신 저희 사영사제님과 이 행사를 위해 아낌없는 지원과 마음을 내준 운문사 도반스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대한불교 조계종 칠곡군 사업연합회 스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의리를 저버리지 않고 이날을 기다려온 소림사 회장님과 그리고 신도님들, 그리고 소림사와 인연 닿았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여긴 위치상 일하기도 참 어려운 곳인데 이곳에 요사채와 대웅전을 지었던 목수님들과 심려를 기울여 부처님을 조성해 주신 불모 여진미술 불교관 이진형 관장님, 아름다운 단청을 해주신 단청장님들, 그 다음에 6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을 기도하며 붓끝 하나하나에 정성을 기울여 탱화를 조성해준 불모이자 저희 도반인 태희 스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 축사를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북상읍 읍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옛 인연을 잊지 않고 멀리 제주도에서 오신 불탑사 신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그동안 소림사와 인연 닿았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제가 불사를 하면서 이거는 저 혼자만이 할 수 없다는 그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저 힘으로는 될 수 없는 일인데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마음으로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순간이 고마웠습니다. 이곳 소림사와는 뭐 어느 생에 인연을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중한 인연이 있는지라 이렇게 대웅전 불사를 하고 새로 삼존불을 모시는 영광스럽고 환희로운 날을 맞이했습니다. 저 혼자만의 복과 능력으로는 이루지 못할 일이지만 이와 같이 소중한 인연들이 함께 했기에 오늘의 불사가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새롭게 이 소림사에 불심의 씨앗이 뿌려지고 전법의 기틀이 마련되어 우리가 최초 창건이 1100년으로 추정합니다. 그때 1100년의 법화가 다시 피어나기를 제가 발원합니다. 소중한 모든 분들의 인연으로, 소중한 모든 분들의 인연으로 건립되는 숭산 소림사가 이곳에서 거룩한 불조의 해명을 잇는 정법도량으로서 중생들의 자위광명, 지혜광명이 되어 이 땅의 제일가람이 되기를 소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지스님을 향해서 다시 한 번 더 큰 소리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